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금년 이천이십이 년 호랑이 해도 앞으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복이 굴러오는 꺼비의 하승이니 금년 일 년 한 해 동안 한국조폐공사에서 발행한 기념 은화라든지 기타 연결권, 금년 한 해에 구입한 목록을 마지막 보내는 달을 맞이해서 한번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조폐공사에서야 일 년에 많은 양의 메달이라든지 기타 어, 수집품들을 많이 발행을 합니다. 그 일일이 다 구입을 할 수가 없고, 어, 우리 화폐 수입인들이 꼭 필요한 몇 가지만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금년 삼월 달에 발행한 한국의 국립공원, 어, 요것입니다. 한국, 요거는 이천십칠 년도부터 매년 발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시리즈로 아마 내년이 마지막이 아닌가 본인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금년 삼월 달에 발행을 한 것입니다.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보정 들어있고, 이게 아크릴판 안에 아, 이렇게 참 뭐 그런 대로 어, 모양 있게 금년에는 만들었습니다. 어, 이걸 보시면은 어, 한국의 국립공원 가야산, 또 변산반도, 오대산, 아, 이렇게 세 우리나라 국립공원 산을 모태로 해서 이렇게 발행을 했습니다. 이것이 금년 삼월 달에 본인이 제일 처음 어, 구입을 한 제품이 되겠습니다. 요 뒤에는 어, 우리나라 국립공원산에 서식하는 동물들과 또 자생하는 우리나라 식물들을 같이 이렇게 알기 쉽게 해놨습니다. 어, 요 액면가는 한 개 오만 원씩입니다. 오만 원씩인데 세 개 같으면은 십오만 원입니다. 십오만 원에다가 기타 제반 비용을 다 포함해서 어, 지금 뭐 가격은 어, 내가 얼마를 줬는지 아마 십팔만 몇천 원 준 걸로 생각이 듭니다. 에, 그 다음에 금년 유월 달에 한국조폐공사에서 발행한 천원권 이면, 그 다음에 천원권 사면, 또 만원권 이면, 만원권 사면, 어, 이렇게 네 종류가 발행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 어, 천원권 삼 회 연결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분하고 조금 다른 것은 요 밑에 표지에 연결은행권 천원권 사면부라 해가지고 밑에 이게 영어가 쓰여져 있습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여기 영어 글자가 없었습니다. 그것이 금년에 발행한 어, 표지가 조금 다른 것입니다. 밑에 이게 영어가 어, 저 앞전 거는 이 영어가 없습니다. 금년 유월 달에 발행할 때부터 이렇게 영어가 인쇄되어 놓았습니다. 어, 이 천원권 매매 연결권은 뭐 다 아시리라 믿습니다. 많이 방송도 해오고 해서 어, 다 잘 아실 것, 것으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만원권, 어, 만원권 두 장 연결권입니다. 이것도 역시 밑에 영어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표기가 다른 것은 이렇게 영어로 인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뭐 만원권 이매 연결권 다 아실 것입니다. 이게 금년 유월 달에 만원권 이매 연결권입니다. 그 다음에가 아, 금년에 에, 처음으로 최초로 만원권 삼 회 연결권이 처음으로 나왔습니다. 아마 화폐 수집인들한테는 어, 이렇게 처음으로 삼 회 연결권이 나왔으니까 인기가 조금 있었는 걸로 생각이 듭니다. 본인도 이거 처음 보니까 어, 꼭 한, 어, 구입을 해야 되겠다 싶어서 그렇게 신청을 해서 다행히 추첨에 당첨이 돼서 이렇게 한 장을 만원권 삼 회 연결권입니다. 예, 우리나라는 무엇이든지 예, 최초, 초창기, 아, 그때 놓은 것이 인기가 있고 또한 어, 값어치가 다 있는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금년 유월 달에 우리나라에서는 최초로 한국조폐공사에서 만원권 삼 회 연결권이 처음으로 나왔습니다. 아, 이런 것은 수집해 놓을 그런 가치가 있지 않을까, 아, 그렇게 본인 나름대로 생각을 해 봅니다. 비록 어, 연결은행권이 타 건종에 비해서 다른 그런 어, 제품에 비해서는 뭐 크게 인기가 없다 손 치더라 그래도 어, 최초로 발행된 만원권 삼 회 연결권은 어, 수집인이라면 한 장씩 보관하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으로 본인 나름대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항상 우리나라에서 인기가 제일 많은 한국의 주화 세트입니다. 이것은 금년 구월 달에 한국조폐공사에서 발행을 해서 추첨으로 당첨자를 확정해서 그렇게 배부한 제품입니다. 이 한국의 주화 세트는 뭐 언제든지 매년 우리들의 화폐 수집인들은 물론이고 전 국민들한테 인기가 굉장히 있는 그러한 한국의 주화 세트가 되겠습니다. 뭐 일명 민트 세트라고도 하기도 합니다. 안에 내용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우리나라의 모든 현용 주화들이 다 들어있는 것이 한국의 주화 세트입니다. 음, 이거는 요 뒷면이 이렇게 되어 있고, 예, 어, 이렇게, 예, 놓아서 감상할 수도 있습니다. 어, 이런 데 감상할 수도 있게끔 이렇게 만드는 것입니다. 항상 매년마다 이 한국의 주화 세트는 우리 국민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아가지고, 어, 좀, 어, 한참 뭐 알친 그런, 어, 시절도 있었습니다. 어, 이것이 금년 구월 달에 출시한, 어, 한국의 주화 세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지난 지난달에 출시한 시월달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 오천 원권 이 매 연결권하고 삼 매 연결권이 또 발행을 했습니다. 본인이 추첨에 당첨이 돼서, 어, 오천 원권 이 매 연결권입니다. 이 오천 원권 이 매 권면에 놓은 거는 요 밑에 영문이 바뀌어 있습니다. 작년이나 그전에 놓은 거는 요 밑에 영문이 없습니다. 어, 이 표지에 영문이 들어있는 것은 이천이십이 년도 금년에 나온 연결권들은 이게 전부 다 영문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어, 그전거하고 다른 점입니다. 수집하시는 분들은, 어, 이런 영문 하나하나에도 굉장히, 예, 의미를 부여합니다. 음, 표지는 뭐 그런 이 도안은 같다 그래도 이게 영문 하나가 더 있고 없고에 따라서, 어, 조금 생각을 달리하고 감상의 묘미를 달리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면부입니다. 그리고 오천 원권 넉장 연결권, 삼, 삼 회 연결권이 되겠습니다. 이 역시 앞 표지에 영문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어, 연결은행권 오천 원권 삼면부라고 되어 있고, 그 밑에는 영문으로 그렇게 똑같은, 어, 표시가 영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영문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어, 감상하는 사람들의 마음이 조금 달라질 수가 있을 걸로 생각이 듭니다. 네. 아, 금년 마지막을 보내면서 한국조폐공사에서 발행하는 제품들은 엄청 많습니다. 메달도 있고 또한 뭐 캐릭터도 있고, 예, 여러 가지, 어, 많은 제품들을 발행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 중에서도 우리 화폐 수집인들한테 꼭 필요한, 어, 민트 세트라든지 또 연결은행권, 또한 뭐 기념주화, 아, 이러한, 어, 현용, 어, 화폐를 중심으로 한 여러 가지 그런 제품들을 오늘 금년에 구입한 목록들을 한번 소개해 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내년에도 우리 화폐 수집인들은 좋은, 아, 그런 수집품들을 또한 추억이 되고 기념이 되고 또한 감상미가 넘치는 그러한 아름답고 귀중한, 아, 그러한 수집을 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복이 굴러오는 꺼비의 하성인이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